월 100만원 만드는 법 지금부터 보여드립니다. 은행 이자는 1%밖에 안 됩니다. 하지만 복리를 쓰면 완전히 달라집니다. 시뮬레이션 해볼게요. 지금 3천만원 있다고 칩시다. 연금저축에 넣고 배당 ETF를 삽니다. 연 배당률 6%로 계산합니다. 매달 30만원씩 추가로 넣습니다. 10년 후 얼마가 될까요? 약 8,800만원입니다. 8,800만원의 6%는 연 528만원입니다. 한 달이면 44만원입니다. 15년 유지하면 월 100만원 넘어섭니다. 여기에 세액공제까지 받으면 더 빨라집니다. 연금저축과 IRP로 매년 700만원 넣으면 세액공제로 115만원 돌려받습니다. 그 돈을 또 투자하면 복리 효과 극대화됩니다. 실제 사례 하나 볼까요? 55세에 5천만원으로 시작한 분. 매달 50만원씩 추가 투자. 10년 후 1억 5천만원 됐습니다. 매달 배당금 75만원 받습니다. 국민연금 합치면 월 155만원입니다. 복리는 당신이 자는 동안에도 일합니다. 3단계만 기억하세요. 첫째, 연금저축 IRP 계좌 개설. 둘째, 배당 ETF 3종 분산 투자. 셋째, 매달 자동이체 설정. 이게 전부입니다. 월 100만원 불가능이 아닙니다. 지금 가진 돈으로 시작하세요. 당신은 어떤 선택을 하시겠습니까? 지금 바로 복리 구조를 시작하세요.